경제신문 읽어주는 여자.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사일 경제뉴스. 일. 지난해 서울 아파트 매입 일 위는 삼십 대 청약 포기 영향. 지난해 서울 지역 아파트를 가장 많이 매입한 연령대는 삼십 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와 한국감정원 집계를 보면 지난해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건수는 모두 칠만 천칠백삼십사 건으로 이 가운데 삼십 대가 이십팔 점 팔 퍼센트인 이만 육백구십일 건을 매입해 전 연령대를 통틀어 최대 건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서울 인기 지역 아파트 청약 가점은 최저점이 오십에서 육십 점을 웃돌아 부양가족 수는 적고 무주택 기간이 짧은 삼십 대는 당첨권에서 멀어졌습니다. 이. 내집마련 강화된 부동산 정책부터 알아야. 무엇보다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사람이 구억 원 초과 주택을 매입할 경우 전세대출금을 회수당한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뒤 구억 원 초과 주택을 매입하거나 이 주택 이상 보유할 경우 전세대출금을 회수당하게 됩니다. 육억 원 초과 구억 원 이하 주택을 매입할 때 취득세율은 현행 이 퍼센트에서 취득금액에 따라 일 점 영일 퍼센트에서 이 점 구구 퍼센트로 세분화되며 집을 세 채 이상 가지고 있는 세대가 추가로 주택을 매입할 경우 사 퍼센트의 취득세율이 적용됩니다. 삼. 설 연휴 은행 이동 점포에서 세뱃돈용 신권 교환하세요. 은행들이 설 연휴 기간 주요 고속도로 휴게소, 기차역, 공항 등에서 입출금, 거래, 신권 교환, 송금 및 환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입출금 거래, 신권 교환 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운영기간은 이십삼에서 이십사일 이틀이며 운영시간은 신한은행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우리은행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입출금 거래, 송금 및 환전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사. 현대차 동생 기아차도 잘나갑니다. 기아차는 지난해 매출 오십팔조 천사백육십억 원, 영업이익 이조 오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기아차 실적 개선은 텔루라이드, 셀토스 등 에스유브이가 이끌었습니다. 기아차의 올해 인도 판매는 십육만 팔천 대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기아차의 해외 판매는 전체적으로 일 점 사 퍼센트 줄었지만 중국을 빼면 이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오. 산업장관 중동정세 불안 석유 수급 악화된 비축유 즉시 방출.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설 연휴 첫날인 이십사일 오전 한국석유공사 서산 석유비축기지를 방문해 최근 중동 정세 불안에 따른 석유 수급 비상 대응 태세를 점검했습니다. 또 고양저유소 풍등 화재, 드론 출몰 등 새로운 위협 요인이 있는 만큼 국가 중요시설인 석유비축기지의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하면서 설 연휴 현장 근무자의 노고에 감사와 격려의 뜻을 전했습니다. 육. 디엘에프의 논란, 금감원 소비자보호 조직 두 배로.
금감원은 이번 조직 개편에서 금소처를 소비자 피해 예방과 소비자 권익 보호 등 양대 부문으로 재편했습니다. 미스터리 쇼핑 업무와 소비자 경보 발령 등 업무도 피해 예방 부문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은행감독국이 미스터리 쇼핑을 진행했지만 앞으로는 금소처 소비자 피해 예방 부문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또한 신속민원 처리센터를 신설해 원스톱 민원 처리 기능을 보강했습니다. 칠. 최태원 다보스포럼서 사회적 가치 측정 모델 개발해야 역설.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은 사회적 가치 측정의 객관성과 신뢰성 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데이터를 확보해야 한다면서 이를 위해서는 더 많은 기업과 이해관계자들이 사회적 가치 창출과 측정에 동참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스케이는 최 회장이 참석한 세션 외에도 지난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다보스 시내에 에스케이 라운지를 만들어 에스케이가 추진해온 사회적 가치 추구 활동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팔. 강남 삼 구 아파트값 칠 개월 만에 하락세 전환. 서울 강남권 집값이 지난해 유월 이후 칠 개월 만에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지역 집값 상승폭은 전주보다 더 커졌습니다. 특히 수원시 팔달구, 용인시 수지구, 기흥구 등 정부 규제가 상대적으로 덜한 지역의 아파트 값은 이번 주에도 영 점 칠팔 퍼센트, 영 점 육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의 상승폭을 보여 풍선 효과가 여전했습니다. 구. 대신증권 설 연휴에 해외 주식 야간 데스크 운영. 대신증권은 설 연휴 기간인 오는 이십사일과 이십칠일 해외 주식 거래를 위한 야간 데스크를 운영한다고 이십삼일 밝혔습니다. 대신증권의 해외 주식 야간 데스크를 통해 주문과 투자 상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아일랜드, 네덜란드, 핀란드, 스위스, 베트남, 싱가포르, 호주, 캐나다는 야간 데스크를 통해 오프라인 거래가 가능합니다. 십. 지난해 규제 샌드박스 백구십오 건 목표 두 배 웃돌아. 정부가 지난해 규제특 예허가 제도, 이른바 규제 샌드박스로 백구십오 건의 신사업에 임시허가나 실증 특례를 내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를 이용한 기업은 주로 신기술을 활용한 중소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규제 샌드박스의 한계도 있었습니다. 이에서 사 년의 특례 부여만으론 사업의 영속성을 담보할 수 없으며 신청 과정에서의 행정 부담이 여전히 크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십일. 삼성생활가전사업부장의 이재승 부사장 조직 개편 마무리. 삼성전자의 냉장고, 건조기, 세탁기 등 생활가전 사업을 전담하는 사업부장에 이재승 부사장이 낙점됐습니다.
인공지능 음성인식 서비스 빅스비와 소프트웨어 개발을 총괄했던 정희석 부사장은 신설, 개편되는 차세대 플랫폼 센터의 수장이 됩니다. 팀장으로는 삼성전자에서 미주 반도체 총괄이었던 최주선 부사장이 낙점됐습니다. 십이. 박영선 장관, 몽골 대통령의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 전파. 몽골이 한국 중기부의 중소기업과 스타트업 육성에 대해 몽골 대통령 직접 나설 정도로 관심이 높은 것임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중기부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중기부 관계자는 한국에 대한 바툴가 대통령의 깊은 관심, 특히 중소기업과 스타트업 육성을 통해 몽골 경제를 혁신시키고자 하는 의지로 면담이 성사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바툴가 대통령은 한국 스타트업의 높은 기술력과 몽골의 스타트업 결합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십삼. 오늘부터 인천 우한 간 항공 노선 한시적 중단. 오늘부터 한국과 중국 우한 간 국제항공 노선 운항이 한시적으로 중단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십삼 일 이 같은 사실을 전한 뒤 현재 인천 우한 간에는 대한항공과 중국의 남방항공이 각각 주당 사회 국제항공 노선을 개설, 운항하고 있었으나 우한 지역의 폐렴이 확산됨에 따라 운항을 중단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우한뿐만 아니라 중국에 취항하고 있는 항공사에 대하여 격리 대상자 및 동행자에 대한 항공권 변경과 항공기 내 안내방송 송출을 협조할 것을 요청하고 한 중국 간 항공 노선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십사. 설 앞두고 오조 육천억 원 풀렸다. 세뱃돈을 주기 위한 수요와 기업의 설 보너스 지급 등이 겹치며 지난해보다 화폐 순발행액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순발행액은 한은이 발행한 돈에서 한은으로 다시 돌아온 환수액을 뺀 금액 의미입니다. 설 연휴 전 한은의 화폐 공급 규모는 매년 오조 오천억 원 안팎에서 오르내렸습니다. 이천십칠 년 설 연휴 전 화폐 순발행액은 오조 오천오백칠십구억 원이었고 이천십팔 년 오조 이천팔백십육억 원으로 소폭 줄었다가 지난해 오조 오천삼백팔십일억 원으로 다시 늘었습니다. 십오. 대한항공 일본 노선 부진 여행사에 수익금 삼 퍼센트 지원. 대한항공이 일본행 여행객 감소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여행사에 수익금 일부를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대한항공은 오는 이십팔 일부터 삼월 삼십일 일까지 계약을 맺은 전국의 팔백여 개 여행사를 상대로 두 달 동안 대한항공 일본 노선 판매액의 삼 퍼센트를 준다고 밝혔습니다. 대한항공이 여행사에 판매 금액 일부를 직접 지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대한항공 관계자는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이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행업계의 사정을 파악하고 여행사와 상생을 모색해야 한다는 의견을 수렴해 이번 조치가 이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십육. 삼성 이 세대 폴더블 폰의 성공 방정식.
갤럭시 Z 플립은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첫 작품 갤럭시 폴드와 사용성과 가격 등이 전반적으로 차별화해 휴대성 높이고 가격은 낮출 예정입니다. 실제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갤럭시 폴드에 대한 평은 긍정적이지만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이월 갤럭시 폴드 출시를 앞두고 백만 대 이상 판매량을 달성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갤럭시 폴드에 대한 평가는 최근 삼성전자가 실시한 이천이십 년 정기 인사에도 반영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사일 경제뉴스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